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skip 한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과 자세한 내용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수제비 뜬다는 표현 들어보셨죠? 돌을 물에 던져서 가라앉지 않고 쭉쭉쭉 가게 하는 그러한 개념의 기술인데요. 오늘 내용 중 어떠한 표현으로 활용 가능할까요? 자세히 오늘 내용 확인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Is it possible to skip a stone 88 times? 돌을 88번 skip하는 게 가능하냐? 이럴 때 skip이라는 게 바로 물수제비입니다. 돌이 와야 되겠죠? 돌을 던지는데 물에 가라앉지 않고 계속 표면을 스치면서 쭉쭉쭉쭉 가는 거죠. 88번이 가능하냐? 저는 한 두세 번만 하면 가라앉던데요. 가능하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Sometimes it skips a generation. 때때로 그것은 세대를 건너뛴다 이거죠. 한 세대는 어떤 사람이 태어나서 부모가 될 때까지 보통은 30년 정도를 얘기하는데요. 때때로 그것은 세대를 건너뛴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그것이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유전적인 내용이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비만 유전자가 있다. 비만 유전자가 저에게는 해당이 되는데 저희 자식은 굉장히 홀쭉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결혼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비만입니다. 이러면 한 세대를 건너뛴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죠. You've been skipping practice. 너는 연습을 건너뛰었다 이거죠. Have been ing이니까 지금까지 계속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네가 연습해야 되는데 어디 가서 뭐하냐 라고 전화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skip practice, skip work, 일을 건너뛰는 거죠. Skip a class, 수업을 건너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He tried to skip out on the bill. 그는 bill을 건너뛰려고 했다. 이럴 때 skip out on입니다. 이 말은 네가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기를 피합니다. 안 하는 거죠. 그리고 on 다음에 사람이 오게 되면 너의 도움이 필요한데 도와주지 않고 그냥 그 사람을 남겨두고 떠나버리는 거죠. 그러한 느낌이 skip out on입니다. This is not the first time she skipped out on meetings. 그 여자가 회의를 건너뛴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이거죠. 어떤 게으른 여성이 있습니다. 회의가 있어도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를 옆에서 책망하는 내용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여자가 어떤 불의의 사건으로 인해서 회의에 제 시간에 오지 못합니다. 그런데 옆에서 시샘하는 동료 직원이 그 여자 처음 아니야 그러면서 상사를 슬슬슬 간지럽혀서 그 여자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갖도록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고요. 문맥 주어져야 됩니다. You decided to skip out without paying. 너는 지불하지 않고서 건너뛰려고 결정했다. 이럴 때 지불이라는 표현이 딱 느껴지잖아요. 돈 안 내고 그냥 튄다란 느낌이죠. 먹튀? 그럴 수도 있고요. 식당의 경우는 말이죠. 다른 데서는 서비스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그냥 도망간다 이런 느낌 전달됩니다.
This woman accuses me of skipping her. 이 여성은 나를 비난한다 이거죠. 이 단어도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그 의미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Accuse A of B입니다. A를 of 이하의 이유로 비난한다. Skip her. 그 여자를 건너뛴다. 이게 뭐죠? 줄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있습니다. 건너뛰어서 그 앞으로 가버린다 해서 순서를 가로챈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 Skipping in line 혹은 cutting in line isn't going to make them open the desk any sooner. Skip in line 혹은 cut in line 다 비슷하게 쓸 수 있습니다. 순서가 있는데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줄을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줄을 건너뛰는 것, 즉 새치기 하는 거죠. 새치기 하는 것은 그들에게 데스크를 빨리 열도록, 어떤 데스크, 창구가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앞사람을 건너뛰고, 즉 새치기하고 그 앞으로 간다고 해서 데스크가 오전 10시에 오픈하는데 9시 50분에 오픈하는 그러한 일은 없다라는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 자, 오늘 간단하게 skip이란 표현의 여러 가지 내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Skip out on도 다뤄봤고요. 이러한 내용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의 실생활에 적용해 보시길 제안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encourage, put up to, 권장하다, 용기를 주다 이렇게 번역되는 두 표현인데요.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